스트레이트 볼을 위한 전환 동작을 아십니까? 드라이버샷 반듯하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골프의 숨겨진 과학을 파헤치는 시간, 굿사운드입니다. 혹시 이런 절망적인 순간을 겪어보지 않으셨나요? K자 어드레스, 몸통 꼬임, 지면 반력까지. 이제 스윙의 비밀을 거의 다 안 것 같다는 자신감으로 백스윙 탑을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찰나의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며 클럽이 공을 향해 맹수처럼 덤벼들고 그 결과는 여지없이 오른쪽으로 휘어나가는 거대한 슬라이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은 스윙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0.5초, 바로 전환 동작 트랜지션에 있습니다. 백스윙의 정점에서 다운스윙으로 넘어가는 이 찰나의 순간이야말로 프로와 일반 골퍼의 궤도를 가르는 결정적인 분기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미스터리의 영역을 과학의 빛으로 남김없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왜 골퍼의 스윙은 엎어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PGA 프로들은 어떻게 이 0.5초를 지배하여 강력한 드로우 구질을 만들어내는지, 백스윙 탑에서 일어나는 단 하나의 동작이 골퍼의 슬라이스를 드로우로 바꾸는 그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슬라이스의 근원. 백스윙 탑에서 벌어지는 잘못된 경주. 대부분의 골퍼들이 슬라이스로 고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팔과 어깨가 하체와의 경주에서 이겨버리기 때문입니다. 백스윙 탑에서 힘이 잔뜩 들어간 상체는 축적된 에너지를 한시라도 빨리 공에 쏟아붓고 싶은 조급함에 사로잡힙니다. 그 결과 하체가 움직이기도 전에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며 클럽을 공 앞으로 던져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엎어친다 또는 오버더탑이라고 부르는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최악의 동작입니다. 클럽 헤드가 스윙 평면보다 위쪽, 즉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공을 가로질러 깎아치게 되니 공에는 엄청난 양의 사이드 스핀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마치 칼로 사과 껍질을 비스듬히 깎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세게 휘둘러도 힘은 분산되고 공은 힘없이 깎여나가며 오른쪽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이 잘못된 경주에서 이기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진정한 파워와 올바른 궤도는 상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순서를 지킬 때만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프로들의 비밀. 백스윙이 끝나기 전에 시작되는 시퀀싱. 그렇다면 프로들의 전환 동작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3D 모션 캡처와 같은 최첨단 장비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놀라운 진실을 보여줍니다. 바로 운동 순서의 비밀입니다. 프로들의 몸은 하나의 완벽하게 조율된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다운스윙의 지휘는 상체가 아닌 하체가 먼저 시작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 타이밍입니다. 프로들은 백스윙이 채 끝나기도 전, 즉 클럽이 정점에 도달하기 직전에 이미 왼쪽 엉덩이와 골반이 타겟 방향으로 회전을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퀀싱의 핵심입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골반, 몸통, 팔, 클럽 순서입니다. 마치 채찍을 휘두를 때 손잡이가 먼저 움직여야 그 힘이 순차적으로 전달되어 끝부분에서 휙 하는 소리와 함께 최고 스피드가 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손잡이의 역할은 골반이, 채찍의 끝은 클럽 헤드가 담당합니다. 하체가 먼저 회전을 시작하면 아직 뒤에 남아있는 상체와의 사이에 거대한 장력, 즉 고무줄이 늘어나는 듯한 X팩터 스트레치가 극대화됩니다. 이 강력하게 늘어난 고무줄이 풀려나가는 힘이야말로 팔의 힘과는 비교할 수 없는 폭발적인 스피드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프로들은 힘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이 완벽한 순서로 스피드를 만들어냅니다. 시퀀싱의 마법 같은 결과물, 쉘로잉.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체가 먼저 출발하는 이 올바른 시퀀싱이 어떻게 슬라이스를 드로우로 바꾸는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그 결과물이 바로 현대 미국 교습의 핵심 키워드, 쉘로잉입니다. 쉘로잉이란 다운스윙 시 클럽 샤프트가 얕아지는 현상, 즉 백스윙 때보다 더 완만한 각도로 눕혀져서 내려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백스윙 탑에서 팔과 어깨가 먼저 출발하면 클럽은 가파른 각도로 공을 향해 수직으로 내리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순서, 즉 하체가 먼저 회전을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체가 먼저 회전하며 공간을 만들어주면 그 뒤에 남아있던 팔과 클럽은 중력에 의해 자연스럽게 등 뒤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클럽 헤드는 몸 뒤에 머무르며 샤프트는 지면과 더 평행에 가깝게 눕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쉘로잉입니다. 이 동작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시퀀싱이 만들어내는 필연적인 결과물입니다. 이렇게 클럽이 몸 뒤에서 얕은 각도로 접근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윙 궤도는 아웃인이 아닌 인아웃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아름다운 드로우 구질을 만들기 위한 고속도로를 까는 것과 같습니다. 엎어치는 슬라이스는 가파른 비포장도로이고 쉘로잉을 통한 인마이너스 아웃 궤도는 매끄러운 드로우 고속도로인 셈입니다. 잘못된 경주를 멈추는 세 가지 특급 훈련법. 이제 여러분의 몸에 깊게 각인된 엎어치는 습관을 지우고 올바른 시퀀싱과 쉘로잉을 장착할 시간입니다. 이 훈련의 목표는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느낌을 바꾸는 것입니다. 첫째, 시퀀싱의 감각을 깨우는 펌프 드릴입니다. 이것은 전환 동작의 느낌을 익히는 가장 대표적인 훈련입니다. 평소처럼 백스윙 탑을 만듭니다.
거기서 공을 치지 말고 다운스윙을 허리 높이까지만 2 내지 3회 펌프질하듯 예비 동작을 합니다. 이때 팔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직 엉덩이와 하체가 타겟 방향으로 살짝 회전을 시작하면서 그 반동으로 클럽이 등 뒤로 툭 하고 떨어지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팔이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아래로 툭 떨어지는 느낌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 떨어지는 느낌을 2, 3회 반복한 후 마지막에 그대로 풀스윙으로 연결하여 공을 칩니다. 둘째, 공간을 확보하고 쉘로잉을 강제하는 오른발 뒤로 빼기 드릴입니다. 이 훈련은 상체가 덤벼들 공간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인아웃 궤도를 강제합니다. 어드레스를 선 후 오른발만 뒤로 신발 한쪽 정도를 뺍니다. 스탠스가 타겟 라인에 대해 닫힌 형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물리적으로 상체가 먼저 덤벼들며 엎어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몸이 닫혀있는 만큼 클럽이 자연스럽게 몸 뒤의 넓은 공간을 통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져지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은 인아웃 궤도가 어떤 느낌인지 몸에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각인시켜줍니다. 셋째, 전환 타이밍을 강제로 만드는 스텝 드릴입니다. 이 훈련은 하체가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도록 강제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드레스를 할 때 양발을 거의 붙이고 섭니다. 백스윙을 하면서 왼발을 살짝 들거나 오른발 쪽으로 옮깁니다. 백스윙 탑에 도달하는 순간 다운스윙의 시작 신호로 들었던 왼발을 타겟 방향으로 내디디며 스윙을 시작합니다. 이 스텝 동작 자체가 하체를 강제로 먼저 움직이게 만듭니다. 상체는 왼발이 땅에 닿은 후에야 비로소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드릴을 통해 프로와 같은 역동적인 전환 타이밍을 몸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오늘 우리는 슬라이스와 드로우를 가르는 운명의 0.5초 전환 동작의 비밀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슬라이스의 근본 원인은 잘못된 스윙 궤도가 아니라 그 궤도를 만드는 잘못된 순서, 즉 상체와 하체의 잘못된 경주에 있었습니다. 더 이상 백스윙 탑에서 팔과 어깨로 공을 향해 경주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스피드는 완벽하게 조율된 시퀀싱에서 나옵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훈련법으로 여러분의 몸에 올바른 순서를 각인시켜 보세요. 첫째, 펌프 드릴로 백스윙 탑에서 하체가 먼저 출발하며 클럽이 등 뒤로 툭 떨어지는 느낌을 익히고, 둘째, 오른발을 뒤로 뺀 스탠스로 엎어칠 공간을 원천 봉쇄하여 자연스러운 인아웃 궤도를 강제로 만들어내며, 셋째, 스텝 드릴을 통해 왼발을 내딛는 동작으로 하체가 다운스윙을 리드하는 절대적인 타이밍을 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이 훈련들을 통해 급하게 덤벼들던 골퍼의 전환 동작을 여유롭게 기다렸다가 폭발하는 프로의 전환 동작으로 바꾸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마법처럼 클럽은 자연스럽게 쉘로잉 될 것이고 골퍼의 스윙 궤도는 절망의 아웃인에서 희망의 인아웃으로 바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전환 동작 꿀팁이나 더 좋은 훈련법을 알고 계신다면 주저 말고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지식을 나누며 성장하는 골퍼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골프 파트너 굿사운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로 생긴 하이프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영상 아래 좋아요 옆에 하이프 버튼이 새로 생겼어요. 매주 3번 무료로 저를 응원할 수 있는 기능인데 눌러주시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돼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무료로 포인트를 제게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